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 널스입니다. 오늘 집사 남편하고요, 모처럼 시간 내서 공주 외곽으로 나왔어요. 오다가 이진다육이라고 아주 그 다육 매장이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일단 입구 모습인데요. 요 아이들이 반겨줬어요. 이 멀로 보고 저 반했거든요. 이 멀로를 이렇게 대품 이쁘게 키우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는 멀로들 천국이에요. 그리고 제가 온다고 이렇게 비까지 오고요. 비 소리 들으면서 오늘 이쁜 다육이 그리고 이진 다육 소개해 줄 건데요. 우리 이쁜이들도 있어요. 여기는 사장님이 강아지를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저도 제 초코가 있는데 아이들 보고 너무 반가웠어요. 입구 전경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에 가면은 정말 창들이 어마무시하게 이쁜 애들이 많아요. 대품이 너무 많고 밭에 있는 아이들도 예뻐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저 따라와 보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곳은요, 우리 매니아들이 쉴 수 있는 쉼터 같은 공간이에요. 다육이를 심고 하다 보면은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고 차 한 잔 하면서 이렇게 오손도손 다육맘들하고 이야기하잖아요. 공간이 정말 넓게 해놨어요. 그리고 저희 집보다 더 깨끗해요. 우리 다육맘들이 쉬게끔 이렇게 에어컨 시설도 잘 돼 있고요. 너무 깔끔해요. 탁자 한번 볼까요? 탁자 제가 보기에는 10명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커피 한잔 하면서 다육생활 즐겁게 하시라고 사장님 배려로 다 해놨고요. 이곳 안쪽은 사장님이 쉬는 공간인가 봐요. 정말로 깔끔하죠. 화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진열장에 해놓으셨고요. <laughs> 화분 위에 신발도 좀 있네요. 이렇게 해놨는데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사장님이 키핑하시는 매니아들을 위한 이런 배려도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대전에도 이런 공간이 좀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들은 많은데 키핑하는 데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치열할 수가 있는데 이런 곳이 대전에 생긴다면 정말로 이런 곳에서 좋은 환경에서 키핑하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오늘 이진다육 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비가 폭우같이 쏟아졌는데 지금은 비가 멈췄더라고요. 이 좋은 곳을 소개 아마 해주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요. 정말 환경 좋고 그리고 사장님 네 분이 정말 다육이를 사랑하고요. 키핑하시는 매니아분들을 위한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오늘 정말 감동받고 가는 날인 것 같아요. 이쪽은요, 회원님들이 키핑하는 공간이에요. 규모가 550평 정도 되고요. 다이가 지금 한 들어온 것은 입점한 거는 40다이 정도 들어왔고요. 아직도 좀 다이가 좀 많이 남아 있는데 정말 깨끗하죠. 여기는 오픈한 지 1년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앞에 아이들도 볼까요?
우주모 백금도 보이고요. 방울복랑금. 와, 여름인데도 이렇게 방울복랑금이 잎장 하나 떨구지 않고 정말 탱글탱글한 이쁘네요. 저 밭에도 한번 볼게요. 사장님이 여름이라서 아이들이 물이 빠져서 이쁘지 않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정말 이쁘고 건강하고요. 너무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예, 대품들 한번 볼까요? 예, 화분에 정성스럽게 키운 요 아이들 보니까 정말 이쁘죠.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에스메랄다. 와, 목대 장난 아니고요. 정말 튼실하게 잘 컸는데요. 파키피덤도 보이고 방울복랑 금 종류인데 정말 이쁘겠네요. 이진다육 와서요, 시설에 놀랬어요. 위천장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에어 컴프레셔가 이렇게 각각 다 달려 있고요. 환풍기 보이시나요? 제가 요즘 키핑장 환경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정말 환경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쾌적하고요. 좌우로 보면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그만큼 환풍 시설이 잘 된다는 거고요. 이런 환경에서 아이들을 키우면 정말 이쁘겠죠. 공주가 아니라 대전에 있다면 전 아마 이런 곳으로 이사 올 거예요. 아이들 정말 이쁘네요. 백봉 군생도 예쁘고요. 어쩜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여름 더운 장마철에는 아이들이 무너지는 아이들도 많을 텐데 거의 사장님 이쁘게 잘 키우셨고요. 하엽도 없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키핑 다이 한번 소개해 볼게요. 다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저 또한 키핑 다이 궁금해요. 보시면 디귿자형으로 돼 있어요. 제가 전에 keeping 할 때도 디귿자형으로 돼 있는데 이 디귿자형이 약간 동성면에서도 동선이 많이 짧고요. 아이들 키우기에도 정말 좋더라고요. 여기는 가운데 밭이 없어요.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돼 있고요. 한 크기가 얼마 정도 돼요, 사장님? 3m 60에 120 정도 되는데요. 가격이 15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정말 저렴한 거예요. 아마 대전에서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keeping 하려면 20만 원이 훨씬 넘을 건데요. 그리고 밭이 없다고 하더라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도 좋고요. 여기다가 밭을 하나 더 다시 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이를 적어도 한 2개는 들어올 수 있을 공간이고요. 이쪽에서 아이들 심고 그 다음에 이쪽 밭에다가 쪼꼬미 아이들 심어서 예쁘게 잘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린데도요. 굉장히 뭐랄까 끈적임도 없고 쾌적하고 바람도 잘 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저쪽 다이 한번 볼게요.
이쪽도 보면은 디귿자형에 이렇게 가운데 밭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20만원 정도 되는데요. 밭이 정말 커요.
1600에 1600.
1600에 1600이라고 하는데요. 와, 이거 밭 크기를 보면 일단 가늠하기가 어렵잖아요. 삽목판이 몇 개냐면요. 한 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예요. 12개고 길이도 굉장히 넓어요. 저렇게 큰 화분이 있는데도 이 정도로 공간이 남아요. 그런데다가 이쪽 옆으로 보면은 1m가 넘게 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넓은 다이는 처음 봐요. 많이 키핑하는 다육 농장을 갔는데도요, 이 정도 크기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매니아분은 허락을 받지 못해서 길게 촬영을 못 하는데요. 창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깔끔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보드블럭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스탠다드형으로 선풍기를 해 놓으셨는데요. 환기가 정말 잘 되고요. 위에 이렇게 앞에서 뒤로 전경 볼 적에도 환풍 시설이 정말 잘 돼 있고, 또 매니아를 위한 그런 키핑장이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런 에어 컴프레서가 위에 천장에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잘 되고 또 매니아들을 위해서 정말 시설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옆에는 입주하지 않은 다이들인데요. 정말 깔끔하죠. 제가 이렇게 만져봤을 적에도요, 엄청 튼튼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큰 대품들을 좋아하는데 큰 대품 놓기에도 정말 안성맞춤이고요. 일단 다이가 넓고 그 다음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매니아님들이 다육이를 옮기거나 심을 적에 좀 편리하게 좀 공간 활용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보통 주부들 부엌 주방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많이 해놓잖아요. 그것처럼 키핑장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좋네요. 봐서요, 이렇게 다이에 이렇게 민자로 있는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더 할 경우에는 10,000원씩 추가한다고 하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공간 활용도 좋고 일단 환경이 쾌적해서 아이들 위해서는 정말 최상인 것 같아요. 모든 다육맘들은 내 다육이가 좋은 환경에서 이쁘게 키우기를 바라잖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예쁜 다육이 환경 때문에 웃자라고 미워지고 그러면 많이 속상하잖아요. 제가 요즘 들어서 많이 느끼는 건데요. 정말 너무 깔끔해요. 자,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이 이진다육이 대전에 있다면 저 정말 이거 와서 키핑하고 싶을 정도예요.
이렇게 좌우로 해서요, keeping 다이, 그 다음에 환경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말 좋네요. 그리고 제 저쪽 편을 가면은 사장님이 키우는 아이들이 있는데 정말 이쁜 애들이 너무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사장님이 얼마나 다육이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그런 내공 같은 걸 엿볼 수 있어요. 제가 옆에 가서 화분하고 다육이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곳은요, 사장님만의 공간이에요. 이렇게 흙배합도 하고 화분도 보이시죠? 여기서 예쁜 아이들도 심고 식재하고 또 적심도 하는 공간인데요. 도구 보세요. 다육이를 키우게 되면 이런 도구빨도 중요하거든요. 와, 제가 못 봤던 것도 엄청 많아요. 다른 분이 본다면 미술을 전공하신 분인가 라고 착각할 정도로 이런 도구들도 많고요. 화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눈에 익숙한 화분도 보이고요. 꽃담분도 보이고, 제 눈에 먼저 띈 게 요 정수분이에요. 정수분이 워낙 가격이 있잖아요. 사장님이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갖고 혹시 정수분 좋아하거나 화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 이진다육으로 전화하셔갖고 화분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화분이 종류도 많고요. 크기도 다양해서 아이들 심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분 간단하게 보여줄 건데요. 이렇게 미니 콩분도 있어요. 다육이 대품 말고 소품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콩분에 아이들 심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와서 느낀 거는요, 사장님이 정말 찐 다육이 사랑을 하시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보통 keeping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매니아 생활을 오래 하다가 키핑장을 오픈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노하우 같은 것도 있잖아요. 다육이를 키워보신 분이 다육이 키우는 매니아 마음을 잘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쁘게 내 다육이를 잘 키우는지에 대해서 정보도 제공해서 이런 정보 교환도 참 좋거든요. 왜냐면 다육이 키우다 보면 처음 접할 적에 아이들 건강 상태 같은 거 모를 때가 많아요. 사장님한테 좀 조언도 구하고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아이들은 사장님 밭이에요. <laughs> 사장님이 여름이라고 물 빠져서 많이 안 이쁘다고 했는데 제 눈에는 정말 이뻐요. 방울복랑 한번 보세요. 정말 이렇게 건강하죠. 제 방울복랑금은 여름에 잎장을 다 떨궜거든요. 정말로 예쁘고요.
이 아이 제클린이에요. 옛날에 가격이 많이 사악했는데 요즘 많이 저렴해졌어요. 제클린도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제가 이 아이 보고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이 앞에 있는 아이가 마르스예요. 제 손과 비교하면은요, 하나, 둘, 셋. 와, 크기 어마무시하죠. 잎장 하나가 세로가 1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잎장 넓이가 4, 5cm 정도 큰 대품인데, 와, 근데 이 큰 대품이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혹시 마르스 키우고 싶으신 분 있으면 사장님한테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명품창 중에 하나가 또 마르스잖아요. 저도 마르스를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큰 대품창은 처음이에요. 정말 너무 멋있어요. 창은 역시 커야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카리스마도 있고. 요 아이도 마르스인데 얘는 더 한엽이에요. 아마 사장님이 특별한 어떤 보약을 준 것 같은데, 와, 이 아이는 사장님과 사랑을 더불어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이 여름에도 튼실튼실하고, 근데 물을 안 주셨다는데도 잎장을 만지면은 단단해요. 조직이. 아이들이 많이 건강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이 보고 너무 반했어요. 요 아이 전 처음에는 햇살 돌기 마리아인가 라고 했는데 얘는 햇살 돌기 마리아는 아니고요. 입이 이렇게 봉황폼으로 돼 있어요. 멋지죠? 이렇게. 이 아이 이름이요, 그랑브루 금이래요. 근데 정말 멋지죠? 요 자구는요, 저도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찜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자구 필요하시면 사장님한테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창 아이들 키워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멋져요. 저희 집사 남편이 요 아이 보고 너무 멋지다고 계속 정말 눈을 못 떼고 봤던 아이라서 저도 한참 동안 바라봤거든요. 요 아이 정말 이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곰돌이라는 아이고요. 아, 요 아이는 잎장에 변이가 온 것 같아요. 근데 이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을 빠짐없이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금 종류 아이들도 보이고요. 아이들이 건강하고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오르비클라리스. <laughs> 약간 물들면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크레슐라 속 아이라서 러너 번식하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 키우면 정말 좋아요. 보면은 색감이 틀리죠. 요 아이는 앞에 있는 초록초록한 애보다는 살짝 더 묵은 감이 있는 아이인데요. 정말 이쁘네요.
제가 사장님 밭 아이들 보여줄 건데요. 정말 밭이 어마무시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좀 많이 와서 밭에도 좀 비가 많이 찼다고 하더라고요. 간혹 이렇게 무른 아이가 있어서 속상한데 그래도 나름대로 아이들이 잘 커나가고 있어서 너무 기특하고요. 요 백봉, 이 백봉은 자연 한 몸이에요. 적심도 아니라고 그래서 놀랬고요. 원래 백봉이 이 여름에 키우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잎장도 정말 깨끗하죠. 이 백봉 대품으로 키우는 팁이 있어요. 적심하는 방법도 있지만 자연 군생으로 키우려면 요 잎장을 하나씩 하나씩 떼어주면은 그 잎장으로 가는 물이 목대로 가기 때문에 목대가 굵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자구를 잘 다는 습성이 있는데요. 한번 백봉 군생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 있으면 한번 그 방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백봉 정말 멋있네요. 저도 백봉 여러 아이 키웠다가 거의 무지개 다리 건너고 외목대로 몇 아이 키우고 있는데요. 진짜 군생 이렇게 키우는 거 쉽지 않은데 사장님 정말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저쪽 요 철조망 반대편으로는 매니아님들이 키핑하시는 곳이고요. 제가 보이는 전경은 다 사장님 아이들이에요. 근데 정말 하나같이 제가 끝까지 다 가서 봤거든요. 너무 이뻐요. 사장님 가을에 오면 더 멋지다고 그래서 제가 꼭 가을에 한번 다시 올 예정이고요. 다육맘들은 보통 하나의 버킷리스트가 있어요. 어느 다육이 매장을 꼭 들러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진다육을 알뜰장터에서 먼저 알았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달총리 영상 보고 한번 꼭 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환경도 좋고 아이들도 정말 괜찮고요. 사장님 내외분이 일단 너무 친절하세요. 사장님과 이쁘게 키우시고 다육이의 열정에 대한 사랑이 느껴져갖고 같이 다육이를 키우는 다육맘으로서 정말 배울 점도 많고요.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는 거 저도 이렇게 잘 키우고 싶거든요. 오늘 이진다육 와서요. 정말 너무 행복한 시간 보낸 것 같아요. 날씨는 흐릿하고 비도 많이 와서 장마철로 많은 피해 입으신 분들 더 많은 피해 안 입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오늘 영상 마무리할까 생각합니다. 늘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즐거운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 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